krilloil과 오메가삼 고르는 법. 산패 위험이 낮은 제품을 골라야 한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오메가삼를 섭취하고 있죠. 하지만 오메가삼와 같은 유지류가 산패될 경우 부작용뿐만 아니라 발암물질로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산패에서 안전한 오메가삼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에 따라 산패에서 안전한 오메가삼를 제대로 섭취하기 위한 방법으로 국내 원료, 캡슐 제형 이 두 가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흔히 오메가삼와 같은 유지류가 장기간 운송 과정으로 인해 열, 산소, 수분 등에 노출되어 산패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해외 원료보다는 국내 원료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운송 과정뿐만 아니라 공정 과정에서도 산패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오메가삼를 담는 캡슐 제형에도 주목하는 것이 좋은데요. 일반 동물성 연질 캡슐은 열, 산소, 수분에 노출되기 때문에 산패 위험이 높아 산패의 위험성을 최소한으로 낮춘 식물성 경질 캡슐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적으로 국내 원료 중에서도 환경 호르몬, 중금속 등의 위험이 낮은 미세조류 오메가삼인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오메가삼를 고르는 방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